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빌라도가 패를 써서 십자가 위에 붙이니 나사렛 예수 유대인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가 요한복음 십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볼 주제는 유대인의 왕입니다. 예수님을 처음 만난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표적을 경험했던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의 왕이 되실 줄 알았습니다. 자신들의 소원을 성취해 주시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왕이 되실 줄 알았습니다. 자신들이 원하고 소망하는 왕이 되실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만 해도 그들은 확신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자신들의 의견으로, 자신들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자신들의 왕으로 세우고자 했습니다. 자신들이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여겼습니다. 자신들이 자신들의 왕을 선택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왕이 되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원하시는 왕이 되기를 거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왕이 아니셨기 때문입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이야기하며 한 번도 유대인의 왕으로 오셨다고, 한 번도 유대인의 왕으로 사시겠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던 예수님을 모함합니다. 그리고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부른 사람으로 폄하합니다. 자신들이 그렇게 불렀고 소망했고 원했으면서 자신들의 생각과 뜻과 다름을 아니까 바로 그들은 예수님을 뒤돌아섭니다. 하지만 결국 예수님은 그들의 왕으로 서십니다. 십자가에서 그들의 왕으로 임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의 왕이 되셨습니다. 유대인들이 원했던, 그들이 소망했던 그들의 문제와 소원 성취를 위하신 왕이 아닌 온 인류를 구원하실 왕으로 이 땅에 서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동기는 다양합니다. 각자 다양한 환경, 상황, 그리고 조건 가운데서 예수님을 믿고 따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오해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왕을 선택할 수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입맛에 맞는, 우리의 소원에 맞는 왕을 만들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할 수 없는 일을 행하려고 하니까, 할 수 없는 일을 만드니까 결국 예수님을 계속해서 십자가에 못 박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을 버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제약된 인간은 계속해서 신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리스 신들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소망하는, 소원하는 그 모든 일들 앞에 신을 만들고 그 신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일들을 들어줘야 하는, 소망을 들어줘야 하는 신으로 설정해 놓습니다.
그래서 각 신마다 행하는 능력이 있고 각 신마다 맡은 영역이 있었습니다. 각 신마다 행하는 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종교가 인간이 만들어낸 종교이고 인간의 소원을 들어주는 종교라 할지라도 우리 기독교는 아닙니다. 기독교는 하나님의 뜻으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살아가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며 살아가는 종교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왕에게 무엇을 요구하고 있나요? 나의 문제 해결과 소원 성취를 위한 왕을 세우고자 우리는 부르짖고 있나요? 나의 뜻대로 행할, 나의 생각대로 움직일 왕을 찾으며 간구하고 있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영원히 우리가 원하는 왕을 찾지 못할 것입니다. 내가 만드는 왕은 하나님 나라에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할 것은 백성은 왕의 뜻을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왕의 뜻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왕의 뜻을 묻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왕은 나에게 말씀하시는 왕인지 내가 만들어가는 왕인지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내가 십자가에 못 박는 왕이 아니라 나에게 임하시고 말씀하시는 왕 되신 예수님을 만나는 불꽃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